봅시다. 이번에는 빈칸 문제, 빈칸 문제, 빈칸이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빈칸 삼십일 번 빈칸 문제. 음. 퀘스트는 뭐야? 임무. 어. pursuit는 이게 추구. 이거는 어 전체적으로 끝까지 다 이게 through 이게 통과 느낌 얘기하는 거거든요. 볼게요. 하, The quest for knowledge in the material world is a never-ending pursuit, but the quest does not mean that a thoroughly schooled person is an educated person or that an educated person is a wise person. 이거 제가 미리 적었어요. 학교 과정을 전체적으로 다 마치셨다고 해서 모두가 교육을 제대로 받는 것도 아니고 교육을 받았다고 쳐. 어, 교육이 현명함을 보장해 주진 않는다는 겁니다. 이 잘 알아야 돼요. 이게 계속해서 뭐 우리가 책도 읽고 유튜브로 공부도 하고 뭐 다 좋단 말이야. 근데 네가 그거 한다고 해서 현명한 사람이 꼭 된다는 건 아니야. 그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그거 쓸, 쓸모 없다는 게 아니에요. 잘 생각해야 돼. 볼게요. Okay, we are too often blinded by our ignorance of our ignorance, and our pursuit of knowledge is no guarantee of wisdom. 볼게요. 우리는 우리의 무지에 대한 우리의 무지 때문에 너무 자주 장님이 된다. 우리는 내가 모르는 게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뭘 모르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뭐 blinded, 뭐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럼 모르는 상태라는 거예요. 응. 그죠? 한마디로 메타인지 들어보시 메타인지가 제대로 성립되지 않았다. 모르는 거 아는 거 정리가 제대로 안 됐다. 그래서 무지몽매하게 되었다 이거예요. 그 다음 볼게요. 그래서 다시 그래서 우리가 지식을 추구한다고 해서 현명함, 지혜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봐봐. Hence, therefore, 그러므로 we are prone to 우리는 쉽게 뭐한다? Becoming the blind. 응. 어, 장님이 되는데 어떤 장님? 다른 장님을 이, 이끄는 장님이 된다. 한마디로 멍청이가 멍청이를 가르치려고 한다. 결국 다 똥망이다. 응. 이겁니다. 이유. Our overemphasis on competition, 경쟁에 대한 어, 지나친 강조.
근데 in nearly everything. 그럼 뭐야? 거의 모든 것에 대한 지나친 경쟁의 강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making looking good more important than being good. 좋아 보이는 것, 그러니까 있어 보이는 것이 좋은 것, 진짜 지식이 있고 실력이 있는 것보다 중요하다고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만들어 무슨 얘기냐? 점수, 성적, 다시 점수, 성적, 순위 이런 거요. 점수, 성적, 순위 이게 진짜야? 이거면 너의 진짜 실력이 증명이 되는가? 그러니까 막 뭐 찍는 방법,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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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방법 이런 게 진짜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진짜 실력은 아니다 라는 것. 시험에 매몰되는 순간 실력 개발은 저 멀리 사라진다는 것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수능 치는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도움이 크게 되냐라는 거에서는 약간 좀 회의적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The resultant fear of being thought a fool. Being thought a fool. Being thought to be a fool. 바보로 생각되는 것. 바보로 여겨지는 것. 그럼 뭐야? 바보로 여겨지는 것에 대한 공포가 아? 그리고 뭐야? 시험 떨어지고 잘못 치면 병신이 바보네 하는 그 공포가 응. 근데 and criticized 나왔으니까 비난받는 것에 대한 공포가 결국 one of the greatest enemies in true learning, 참된 학습, 배움에 있어서 가장 큰 적 중 하나다. 시험 못 칠까 두려워하는 때문에 제대로 참된 학습을 하지 못하게 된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거.
근데 또 시험이 중요하긴 한데 이거 맞는 얘기야. 삽질을 해봐야 돼. 삽질을 해야 진짜 실력이 늘지. 삽질하는 그 순간의 막 남들에 의한 비난, 뭐 지시 이런 것 두려워서 삽질 못하고 땅 제대로 못 파고 이럴 수 있다는 거죠. 비록 우리의 무지라는 것은 undeniably, deny가 이제 부정, 못할 도로 광대하지만 it is from it is from the vastness of this self-same ignorance that 이렇게 보면 이제 it that인 거 봐야 돼. 그럼 뭐야? That 이하가 뭔데? That 이하 보자. Our sense of wonder grows. Wonder이 뭐야? 아, 궁금. 우리의 호기심, 궁금함이라는 것은 자랍니다. 어디서부터? 아, 똑같은 네. 이제 무지의 광대함으로부터. 무슨 얘기냐면은 알면 뭐가 궁금해? 알면 뭘 배우고 싶겠어? 모르니까 배우는 거는 그지? 모르니까 궁금하니까 어, 알지 못하니까 어, 어, 배우면서 앎의 상태로 가려는 것 아니야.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when we do not know, we are ignorant. 우리가 모르는 상태, 즉 우리가 무지하다 사실을 모른다면, 아까 말한 무지 무지 모른다면 we do not know enough to even question. 우리는 질문할 만큼도 모르는 것이다. 다시 어, 뭘 알고 모르고 그 정도를 모르면 질문을 던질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정도로 멍청하다는 것입니다.
뭐야? 적어도 질문, 질문 던질 수 있는 정도로는 좀 구색을 갖추자. 지식, 지혜의 면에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investigate 그거 막 참고하고 조사하는 거는 둘째 치고 <laughs> alone 뭐뭐는 둘째 치더라도 이 뜻이에요. Our ignorance. 그 뭐야? 아, 우리의 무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질 정도는 돼야 된다. 우리의 무지에 대해서 탐구를 못하더라도 질문은 던질 수 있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No one can teach another person anything. All one can do with and for someone else is to facilitate learning by helping the person to blah blah blah. 그럼 뭐야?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가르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 어떤 것을 <laughs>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그러니까 유일한 것은 facilitate learning. 그럼 뭐야? 학습을 facilitate 하는 거다. 뭐해서 그 사람이 뭐뭐 하도록 도움으로서. 그럼 뭐야? Find their role in teamwork. 어, 팀워크에서 그러니까 협업에서 자신의 role, 그치? 역할 찾는 것, 찾기. 이 번은 다른 사람들의 성공과 실패로부터 배우기. 삼 번은 학습을 위한 음, 기술을 make the most of it. 최선을 만들기. 그러니까 학습을 위한 최선의 기술을 습득하고 사용하기. 야? 어, 놀라운 대단한 expert 전문가들로부터 지식을 습득하기. 그들의 무지의 이제 wonder 궁금증 몸을 발견하기. 그 뭐야? 그 Your cup to taste my tea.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당연히 몇 번이다? 오 번밖에 없어요. 왜? 결국 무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그게 학습의 시발점이다. 참된 앎을 알려면 무지에서 시작해서 뭘 모르지? 그 다음 이걸 어떻게 알아야 되지? 그렇게 가는 여정일 뿐이다 이거지. 다른 사람이 진정으로 무언가를 넣어줄 수 없다고. USB 메모리처럼 이렇게 넣어서 복사 붙여넣기 해줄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거 아셔야 됩니다.